And now, sea and sand.
바다와 사막. 히틀러는 나폴레옹이 실패한 것을 실천하기 직전입니다. 러시아를 정복하는 것입니다. 러시아인에게 전쟁은 포위와 승패의 끝없는 고통입니다. 레닌그라드에서만 삼십오만 명의 민간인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비틀거리는 러시아는 연합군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러시아인은 외칩니다. 제이의 전방을 열어라.
The German divisions at the
레닌그라드, 모스크바, 세바스토폴과 스탈린그라드의 독일 사단을 견제하기 위해서입니다.
keep pounding.
러시아의 도움 요청은 어두운 시기에 워싱턴에 도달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십팔 일 어디를 가더라도 들리는 소식은 추축국의 승리입니다. 민주주의는 자신의 땅을 지키는 것밖에 못합니다. 용감하고 결정적인 수단이 절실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루즈벨트와 처칠은 반격을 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민주주의 정치가들은 현 상황을 고려한 후 결정을 내립니다. 침략과 제이의 전방입니다. 이 지시는 미국과 영국에게 전달됩니다. 대서양 횡단의 계획이 시작됩니다. 표적은 기밀입니다.
유럽의 미국 사령관으로 새로 부임된 아이젠하워 장군은 영국에서 총전략 계획을 맡습니다. 미국은 전쟁에 개입한 지 불과 몇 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And her means as yet are limited.
과달카날 섬의 해병대원은 많은 보급품을 필요로 합니다. 지금까지의 전황들의 압박은 혹독합니다. 연합군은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습니다. 시월, 영국 항구에서 군인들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첫 미영 합동 공격을 위해 떠납니다. 그들은 임무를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북아프리카에 주둔하고 있는 추축국을 양쪽에서 공격할 상륙부대의 반쪽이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그들은 지중해를 향해 남쪽으로 이동합니다. 미국에서 상륙부대의 또 다른 반쪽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East Coast fort,
이곳에선 아직 실전 경험이 없는 신병을 모아 지금까지 시도해보지 못한 규모의 상륙작전을 위해 준비합니다.
yet attempted.
사천 마일의 사나운 바다가 버지니아주와 메인주를 북아프리카와 떨어져 있게 합니다.
Rocks of Maine and the far
대부분의 군인은 목적지를 들어본 적도 없을 것입니다.
men have never heard of their destination.
모로코 북서 해안의 항구 도시인 카사블랑카입니다. 대부분의 군인은 바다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젊은 수병 중 절반은 이번이 생애 첫 항해입니다. 연합군이 추축국을 재치있게 피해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Which skeptics call premature.
성공률은 불과 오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휴잇 제독이 미군 함대를 지휘합니다. 작전 행동을 위해 함대는 남쪽으로 향한다는 루머가 퍼지고 있습니다.
Task Force thirty-four
하지만 제삼십사 함대는 매우 진지합니다.
operation is christened
이 작전의 이름은 횃불입니다.
these men and
이 함대의 함선과 선원들이 횃불에 불을 붙여야 합니다.
미국과 영국에서부터 육백오십 척의 함선이 이 수송선으로 나뉘어 위험한 계획을 짭니다. 북서쪽의 아프리카를 향해 조금씩 모이고 있습니다. 표적을 향해 함께 이동하고 있습니다. 해가 밝을 때는 적 잠수함을 피해 이동하다가 밤에는 전력 질주합니다. 이 함대는 상륙부대 중 가장 긴 여행을 합니다. 군인들로 하여금 위험하고 광대한 바다를 안전하게 지나고 불투명한 해변에 안전하게 상륙할 수 있게 지원해라. 바로 이것이 선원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보초를 서는 수병들에게 함선의 안전이 달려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임무입니다. 하지만 함선 내에서 군인들은 그다지 할 일이 없습니다. 푹 쉬고 장난치며 기다리면서 앞날을 잊으면 됩니다.
강연과 브리핑 및 토의를 통해 침략을 위해 준비합니다.
Discussions prepare all hands for the coming invasion. The Americans come as friends, but to crush Germany and thereby help Russia, they must first wrest bases from France.
미국은 친구로서 다가오지만 독일을 무너뜨리고 러시아를 지원하기 위해선 우선 친구인 프랑스의 기지 몇 곳을 점령해야 합니다.
A friend.
프랑스 정부는 그들이 소유한 아프리카 식민지를 모든 침략으로부터 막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The French Vichy government in Europe has pledged itself to defend its African colonies against all. But whether the French will resist Americans, how violently they will react, none can say.
프랑스가 미국에 저항을 할지 여부와 얼마나 맹렬하게 반응할 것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미국 수송선은 적처럼 해변까지 몰래 도착해야 합니다.
So the friendly convoy must sneak toward shore like an enemy. Now the convoy lies off the coast of Haibara.
수송선은 이제 하이바바라에 도착하였습니다. 아프리카는 눈앞에 와 있습니다.
Beyond lies Africa. President Roosevelt announces the landing of the French by radio and asks for help.
루즈벨트 대통령은 라디오를 통해 프랑스에게 상륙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Then General Eisenhower urges the French to turn their searchlights skyward as a token of welcome.
아이젠하워 장군은 프랑스군에게 환영의 의미로 탐조등을 하늘로 향해 비추라고 부탁합니다. 이제는 아군으로부터 저항이 없기를 바랄 뿐입니다.
All hands hope and pray there will be no resistance.
공격 개시 시각이 다가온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 팔일입니다.
H hour comes in the hazy dawn of November eighth, nineteen forty-two. The troops go ashore, still uncertain whether they will be welcomed or resisted, embraced or shot.
부대는 상륙하면서도 환영을 받을지 공격을 받을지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원하던 사인이 보입니다.
No resistance.
저항은 없습니다.
The searchlights are The lights are not friendly.
하지만 탐조등이 이상합니다. 우호적이지 않고 적대적입니다.
The French are confused.
프랑스는 헷갈려합니다.
They have not heard the Allied broadcast, and military leader's loyal to the Vichy government decide to fight.
그들은 연합국의 방송을 듣지 못하였습니다. 프랑스 정부의 헌신적인 사령관은 공격을 개시합니다.
상륙부대의 궁금증이 이제는 풀렸습니다. 그들은 저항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해변은 위험합니다. 프랑스는 싸울 것입니다. 하지만 상륙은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상륙부대는 목적지인 카사블랑카를 향합니다. 하지만 카사블랑카 항구에서 절망적인 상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프랑스 해군의 함대입니다. 카사블랑카의 전투는 삼 일간 지속되다가 결국 프랑스는 항복합니다. 연합군은 드디어 이곳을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카사블랑카의 항구는 값진 획득입니다. 하지만 승리에는 비애도 있었습니다. 아군끼리의 전투 중 사망한 미군과 프랑스군은 함께 나란히 묻혀졌습니다. 프랑스와의 협상을 위해 방문한 독일 위원회는 카사블랑카에서 고립되었습니다. 위원회의 대표 장군의 말을 빌자면 이번 사건은 천구백십팔 년 이후 독일 최악의 퇴보라고 합니다.
그 사이에 두 번째 수송선은 지브롤터 해협을 지나 오랑과 알제를 향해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Straits of Gibraltar.
오랑에는 중대한 비행장과 도로망이 있습니다. 알제는 부근 지역의 경제적, 정치적 및 군사 중심입니다. 만일 수송선이 지중해 잠수함과 폭격기들의 공격에 살아남을 수 있다면 북서아프리카는 연합국의 손으로 넘어갈 것입니다. 프랑스의 도움으로 전략은 대성공입니다. 이번 상륙은 추축국과의 전쟁에서 연합군의 중요한 첫 승리입니다. 첫 상륙 이후 삼 일이 지난 후 북서아프리카의 프랑스는 이젠 전쟁의 막강한 연합이 되었습니다. 이제 프랑스도 같은 적을 향해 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 확보한 항구에서 연합군은 북아프리카의 최종 점령을 위한 보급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Conquest of all North Africa.
몽고메리 장군과 제영 팔 군은 도망치는 롬멜의 아프리카 군단을 동쪽으로 천이백 마일 거리에서 쫓고 있습니다. 서쪽에서 연합군은 사막으로 진입을 해야 합니다. 롬멜과 그의 군단을 붙잡는 목적입니다. 이 회전은 상륙작전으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보급품 공급을 위한 힘든 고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중해를 차지하기 위한 최후의 대결이 이제 시작됩니다. 모든 보급품과 군인들이 함선에 탑승되었습니다. 이 회전은 항구와 항구를 지키는 해군에게 달려 있습니다. 제영 일군은 튀니스와 드제르타로 먼저 이동합니다. 롬멜의 후의 핵심 항구들입니다. 하지만 사막의 여우와 아프리카 군단은 튀니지에 먼저 도착합니다. 그는 연합군의 움직임을 살펴보고 독일의 빠른 패배를 방지합니다. 수에즈를 정복하는 롬멜의 꿈은 깨졌습니다. 하지만 나치는 아직 북아프리카에 큰 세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튀니지로 향해 시칠리아에서 지중해를 따라 추축국의 최고 사령부는 수많은 수송기를 보내 롬멜을 지원합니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추축국은 연합군에 맞서기 위한 준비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연합군은 롬멜을 양쪽에서 공격합니다. 동쪽과 서쪽에서입니다. 연합군은 공격을 하고 또 공격합니다.
And pushing him.
연합군의 손이 추축국의 목을 비틉니다. 전차는 망가집니다. 모래가 롬멜에게서 떨어져 나갑니다. 아프리카 군단의 죽음. 추축국은 더 이상 아프리카에 없습니다. 지중해 바다와 사막에서 모두 패배하였습니다. 사망자 약력엔 지키지 못한 보급부대의 이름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것들이 바로 재앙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알렉산드리아, 엘알라메인, 엘다바, 메르사마트론, 시디바라니, 솔름, 바르디아, 토브럭, 가잘라 데르나, 벵가지, 엘아겔라, 시르트, 부에라트, 미스트라타, 홈스, 트리폴리, 스팍스, 수스, 케이프본, 튀니스, 비제르테. 이십오만 명의 추축국 포로와 함께 스탈린그라드에서 추가로 삼십만 명의 독일군이 포로로 잡혔습니다.
The face of fascism shows
파시즘의 얼굴엔 패배의 첫 주름이 보입니다.
It is not yet
아직 끝의 시작은 아니지만 시작의 끝입니다.
beginning.